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잉꼬부부인 백종원하고 소유진 부부 이름 감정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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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주부.
네, 백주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네, 네.
참, 별명도 좋아. 그죠? 예, 백종원이죠.
예, 예.
네. 몇 년생인가, 이분이?
육십육 년 구월 사일생입니다.
아, 구월 사일생이신가요?
네,
닉네임이 백주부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참, 돈복이 좋네요.
음, 네.
집안이 탄탄하네요.
예.
아, 음,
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예.
네, 네,
금수저 이름이다.
예. 예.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이분의 부인이 누구시더라?
소, 소유진입니다.
네, 소유진.
유, 진, 예.
네.
몇 년생이었죠?
팔십일 년 팔월 십일 일생입니다.
팔십일 년 팔월 십일일.
예, 예.
네,
예. 아이고, 소유진 씨 자녀복도 좋고요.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재물복도 좋네요.
아, 네,
<laughs> 두 사람이 뗄래야 뗄 수 없을 정도로
예.
네.
합은 대단하네요.
아,
아,
네, 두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예.
네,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예, 예.
네,
외교,
예.
네,
상업
예.
네.
이런 면들에서 타고난,
아,
아,
타고났다고 그래야 될까요? 좋은 이름 잘 가졌다고 그래야 될까요? 이름 참
아,
음,
좋습니다.
아,
음.
네.
어, 그 지금 백종원 씨가 사업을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지금 앞으로도 좀 더 승승장구하는지 그리고 또 좀 조심해야 될 건 또 뭐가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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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네네. 어, 우리 백종원 씨가, 어, 육십삼 세
네,
예,
플러스 마이너스 이 세입니다.
네.
예, 예.
요때에 딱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
아,
아, 네,
하나는, 어, 사고수가 따라다닙니다.
예, 예.
네,
또 하나는,
예,
네,
어, 재물
네,
예,
손실이 조금 따르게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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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재물 손실은 사업 확장으로 인하여, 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재물 손실이 따르게 되기 때문에
음,
예, 예,
네,
요 돈 관리, 사업 확장에 있어서 무리한 사업 확장 절대 하지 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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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은 이제 부부간의 소통도 불협화음이 일어날 수가 있다.
네.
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laughs>
그러면 그때만 조심하면은 재물도 잘 지키고 이제 잘 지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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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식에 인하여,
예,
네.
자식이 제법 몇이 되죠?
네, 세 명입니다.
예, 예.
네네. 자식으로 인하여 재물이 더 많이 불어나는
네, 네.
음,
그런 운을 쥐고 있는 그런 이름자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아, 네.
아, 어, 백종원 씨가 꼭 이 영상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